안녕하세요. 김주영 목사입니다.
묵상에 지금
빠지다.
여러분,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? 바리새인들이 매번 예수님을 공격한 이유가 무엇일까? 라고 말이죠. 폴 존슨의 유대인의 역사라는 책에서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이렇게 소개합니다. 그리스인의 지배 속에서 어떤 경건한 유대인 그룹이 있었는데 세속 정부가 해야 할 부패한 일을 이방의 손에 맡길 때 이스라엘의 종교와 경건이 꽃이 피었고 그 유대인 그룹은 평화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만 있다면 정복자가 물리는 세금을 기꺼이 납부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전통을 이어받은 것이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이죠. 즉 신앙생활을 할 수만 있게 해준다면 어느 나라가 우리를 정복해도 괜찮다는 말이에요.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들만의 신앙관에 익숙해져서 메시아 되시는 빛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. 그리고 인정하려고도 하지 않죠. 요한복음 8장 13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. 당신이 당신 자신에 대해 증언하는 것은 사실이라고 할 수 없소 라고 말입니다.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그들만의 익숙한 신앙생활의 물결에 파동을 일으키는 예수님이 싫은 거예요. 바리새인들에게 익숙한 율법을 다르게 해석하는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이 싫으신 것이죠. 우연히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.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잊지 말자. 익숙함에 속아 간절함을 잃지 말자. 바리새인들은 자신들만의 신앙관에 갇혀 어둠 속을 헤매고 있었고, 그래서 빛 되신 예수님을 믿으려고도 깨닫지도 못하는 것이죠. 요한복음 1장 5절 말씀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는 말씀처럼 말이죠. 저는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경배해야 할 빛 되신 예수님이 앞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자신들만의 신앙의 익숙함에 빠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바리새인들처럼 내가 예배 자리에 있을 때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닌 익숙함에 빠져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는지, 예수님께 집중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, 예배 드렸다 라는 감정을 채우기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지 제 스스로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여 예수님께 집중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주이팅!